지금 강원도는 이렇게 얼음이 꽁꽁 얼었습니다. 아이고, 한겨울이 됐어요. 강원도에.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거 보세요. 아이고. 아, 이제 추운 날만 남았어요. 아, 빛내림이 정말 예뻐요. 산행을 시작하고요. 지금 우측을 딱 돌아보니 이렇게 빛내림이 이쁘네요. 안녕하세요, 나라입니다. 오늘은 이곳에 느타리 버섯을 보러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더니요, 1년 만에 왔더니 이렇게 나무를 다 베어버렸네요. <laughs> 여기다 뭐를 지려나 봅니다. 아주 엄청나게 크게 이렇게 나무를 잘라 놓고요. 그러고 털을 엄청나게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뭐를 질 것 같고요. 이곳에 느타리가 나는데 여긴 포기하고서 다른 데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열심히 이 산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넘어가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 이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있는데 아이고 차다. 요만해 밖에 안 해요. 아주 어리네요. 아직 올라오려면 멀었고요. 그죠? 이 녀석들 보세요. 성장을 못하네요. 버섯들이 나온 지가 꽤 된 것 같은데 성장을 못해요. 이 정도면은 한 보름 이상은 됐어요. 올라온 지가 조금 있을 때부터 한 게. 근데 아직도 이만해요. 이거 보세요.
이 영지버섯들 아마 다 썩었을 겁니다. 보실래요? 이거 봐요. 다 썩었지요? 곰팡이 쓰고. 이제 서서히 썩을 거예요. 자, 여기가 이렇게 느타리가 나왔었고요. 누가 한번 따갔어요. 여기 오면은 쬐끄만 거 따갔고, 저 위에 지금 한 세 개인가 저 옆 두 군데 나고 있어요. 두 군데 자라고 있네요. 한번 따갖고 사람이 지나갔다는 거네요. 여기도 한번 또 열심히 다녀볼게요. 자, 이거 보세요. 느타리가 나오긴 하는데 크질 않네요. 이제 작고요. 아, 여기 느타리가 확실히 늦어요. 지금 확실히 늦고 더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올라오다가 이렇게 바짝 말라버렸어요. 역시 이번 느타리 버섯도 성장을 못하고 이래요. 아, 이게 작년 같았으면 정말 커가지고 큰 다발로 성장을 했을 텐데요. 아, 지금 한 1kg짜리들도 나오고 막 그랬을 텐데 없네요, 그런 다발이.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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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이거 보세요. 겨우 나오는 게 이게 다예요. 이 정도들. 이 정도 아이들이 다고요. 이거 보세요. 아, 뭐 버섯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질 못해요. 계속. 아, 진짜 없다. 이거 보세요. 뭐 나오는 게 별로 없어요. 이야, 진짜 진짜. <laughs> 지금 뭐 커다란 다발들이 올라와야 되는데 환경이 얼마나 안 좋은지 올라오질 못해요. 아이고 참. 한참 만에 또 보는 건데 이 모양이에요. 야, 이렇게 지금 습한 곳을 내려왔는데도요. 아, 느타리 버섯이 안 보여요. 느타리 버섯이 자라질 않고요. 숙주목들은 있는데도 없어요. 없어. 진짜 올해는 느타리 버섯이 안 보여요. 느타리 버섯들 보기가 정말 힘드네요. 예전에 그렇게 많이 자라는 나무들도 정말 작은 거 하나도 없으니. 후후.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느타리 버섯이 자라는 나무가 있어요. 거기도 혹시나 하고 지금 가보는 중이고요. 없다. 매년 느타리가 나오는 곳에 커다란 느타리가 나오는데요. 야, 다발로 나오는 곳인데 이곳까지 왔더니요. 이거 보세요. 겨우 이게 답니다. 바짝 또 말라버렸네. 나오다 말고 이렇게 바짝 말랐어요. 그래도 얘가 큰 다발들이 이렇게 자라는 건데, 아, 녀석 참 요것밖에 안 돼요. 아쉽네요. 야, 진짜 이거 보세요. 이제 요만해요. 여기 보세요. 여기 올라오는 거 봐요. 아이고, 정말 뭐 많이도 아니고 아주 조그맣게도 올라오는데, 야, 진짜 너무 느리다. 올해는 너무 느려요. 그쵸? 참. 이거 보세요. 누군가 느타리를 이렇게 따갔어요. 여기는 사람이 지나갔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말라버린 것도 있고, 사람이 한번 싹 지나갔네요. 이미. 요즘 느타리 경쟁 심해요. 많은 사람들이 느타리를 찾아다니다 보니까요. 엄청 말랐어요. 나무들이 다 말라가지고. 그리고 이거 보세요. 느타리도 올라오다가 마르고, 그리고 이거 보세요. 흰옥병도 이렇게 흰옥병도 생기고, 아이고, 뭐 바짝 말랐어요. 자라지도 못하고 얼마나 말랐는지 이거 보세요. 이렇게 단단하게 말랐습니다. 에이고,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렇게 여기도 이동을 해왔더니 또 사람이 여기도 다녀갔네요. 다녀간 지 얼마 안 됐네요, 물병이. 아이고. 야, 이거 보세요. 아주 이쁘게 올라오는데, 그쵸? 이쁘게들 올라오는데, 야, 성장을 못하네요. 이거 보세요. 저 위에도 올라오고, 왜 이래 성장을 못할까요? 자, 구름버섯이죠. 은지버섯들이 이렇게 있네요. 참나무가 부러진 곳에서 있고요. 은지버섯은요, 우리 몸에 습을 갖다 제거해 주는데 좋아요. 그래서 몸이 무겁거나 뼈마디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막 그러잖아요. 습이 많으면 그런데, 그런 걸 갖다가 예방해주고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 항암력도 높고요. 면역력이 더 좋고요. 야, 이곳에는 습이 충분한데 말입니다. 그런데도 나무에는요 습이 없어요. 나무까지는 습기가 도달하지 않고 바짝 말라있네요. 고사한 나무들이 꽤 있는데도 그렇지만은 느타리가 없어요. 아, 산속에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 물이 흐르면은 짐승들이 와서요 물도 먹고요. 이거 보세요. 멧돼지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저것이 멧돼지 진흙 목욕을 하는 곳입니다. 진흙 목욕을 하고 나무에 몸을 비벼서 진드기를 떼어내고 하죠. 이곳은 예전에 밭을 하던 것 같아요. 확실히 밭을 하던 것이 맞는 것 같고요. 아, 평화롭다. 예전 어느 분의 이 밭터였을까요? 나무들을 보세요. 오래전에 주인이 떠난 것 같고, 여기 아마 개인 밭 같아요. 이 산속에. 이런데 물이 이렇게 있잖아요. 습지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요 당귀씨를 뿌려놓으면 잘 자랄 것 같아요. 나중에 와서 여기다 전체 당귀씨를 한번 뿌려야 되겠어요.
자, 이게 백선이네요. 백선이고요. 이거 보세요. 이게 꽃이 달고 씨앗을 달았던 거고요. 아이고, 백선도 이제 이렇게 다 시들어 버리네요. 꽃도 참 백선 예뻐요. 아유, 작년에는 제법 많았는데요. 나무들은 그대로인데 달린 게 없어요. 여기 내려왔더니. 작년은 그래도 나무마다 달리고 꽤 있었어요. 지금쯤 막 커다란 다발들, 막 커다란 다발들이 몇 다발씩 있고 했었는데 역시 올해는요 꽝입니다. 올해는 느타리 버섯이 해거리를 아주 심하게 하네요. 그리고 건조함도 있고. 예전에 여기서 꽤 봤어요. 근데 이제는 없네. 올해는 없어요. 여기 많았던 데인데 한번 찾아봐야죠. 그래도. 저 전체 나무들 쓰러진 거 보세요. 쓰러지고 부러진 거 엄청나게 많아요. 커다란 나무들이 이렇게 부러지고요. 작년에 느타리도 나고 하던 곳들인데, 그런 나무들인데 올해는 없어요. 뭐 해거리를 하고 올해는 환경이 안 맞아 이거 없으니까 뭐 할 수 없는 거고, 내년에는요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많은 느타리를 채취할 수 있을 겁니다. 일찍 올라왔던 이 느타리들 다 부셔져 버리는 거 보세요. <laughs> 일찍 올라왔던 것에 또 이렇게 흰 혹병들이 있었네요. 그쵸? 작년에 여기서 제법 이 나무에서 땄는데 올해는 없네요. 오늘도 점심은 향긋한 당귀떡하고요, 상황버섯 차하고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당귀향이 확 들어오는 게 맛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전에 능이버섯 채취하고 하던 그러한 곳입니다. 와, 이 커다란 다발 보실래요? 이 커다란 느타리 다발 보세요. 근데 얘네들이요 벌레 다 먹었어요. 이거 봐, 흰 혹병도 생기고, 오, 크기 엄청 큰데 세상에 와, 엄청 커요.
다발 봐요. 우와, 다발이 이렇게 큰데 이게 다 흰옥병이 생기고, 그리고 이거 보세요. 벌레가 다 먹고, 이거 보세요. 숭숭 떨렸죠? 어휴, 이 벌레들이 다 먹고 생을 이렇게 마감하네요. 작년 그래도 여기서 제법 딴 나무인데도 이래요. 아유, 느타리 버섯이 저렇게 하나 자라고 있는데 바짝 말랐어요. 여기에 느타리들 모두가 다 저렇게 마르지 않으면 얼어있고 하네요. 와, 이거 보세요. 노루궁뎅이가 어쩜 이렇게 깨끗하게 건조가 돼 있을까요? 이야, 이 녀석 봐요. 아주 깨끗하게 건조가 돼 있네요. 바람 엄청 불어요. 오후가 되면서. 이거 보세요. 이렇게 느타리 버섯이 자라는데, 좋지는 못하고요. 다 어려요. 여기 된다. 보이나요? 보이나 모르겠다. <laughs> 높아가지고요. 근데 예쁘긴 해요. 그쵸? 예쁘긴 한데 아쉽다. 이게 아쉬워요. 이렇게 높이 있는데 자라지 못하니 모든 나무에 자라는 느타리들이 올해는 꽝이에요. 꽝. 자라지도 못하고 이렇게 느타리가 말라버리는 거 봐요. 느타리가 자라지도 못하고 저 위에도 큰 게 있는데 바짝 말랐어요. 저 위에도 있는데 안 보이네, 꼭대기에. 아이고, 올해는 작년처럼 커다란 다발들이 막 달려있는 걸 못 봐요. 그렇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 그러네요. 보세요. 느타리가 자라지 못하고 이렇게 다 말라가지고 정말로 오늘이 느타리 버섯 마지막 산행이고요. 내일부터는 딴 데로 다니고요. 한번 시간 나면 나중에 한번 또 한번 가볼 때가 있으니까 천천히 눈 내리고 그럴 때 한번 가볼 겁니다. 일단은 당분간은 느타리는 여기에서 접어야 되겠어요. 자, 이제 내려가다가 봤네요. 내려가다 봤는데 역시 올라와 있는 건 바짝 마르고요. 이거 보실래요? <coughs> 어우, 뭔지 이 밑에 있는 것도 <coughs> 바짝 말랐어요. 아우, 이거 보세요. 여기 안에도 아유, 그래도 이렇게 있는 걸 만났어요. 이거 갖다 먹어야죠. 바짝 말라서 맛있겠다. 향도 좋겠다. 저 위에 있는 느타리들도 다 작아요. 다 작고요. 보면은 어디 보자, 보여드릴까요? 이거 보세요. 다 작아요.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냥 억지로 억지로 해가지고 자라고 있습니다. 그냥 자라고 있고요. 자, 저 아래쪽에 한번 볼까요? 아래쪽에도 있기는 있는데 이 녀석도 부러진 나무에 저 위에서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있지만요, 벌레가 다 먹은 거예요. 벌레가 다 먹어서요. 보면은 이렇게 다 부셔지잖아요. 다 이렇게 벌레가 숭숭 먹어가지고요. 이거는 못 써요. 이거 봐요. 에휴. 이거 보세요. 이렇게 버섯이 자라지 못하고 말랐어요. 지금 이게 정상적으로 자랐으면요, 많이 클 텐데, 여기서만 해도 이 몇 동안만 해도요, 이게 한 1kg 이상 자라야 되는 그런 아이들인데 지금 아예 성장을 못하고요. 재미가 없어요. 작년에 같은 경우에는 놓고 며칠 있다 오면 성장이 돼 있고, 놓고 며칠 있다 오면 성장이 돼 있고 했었는데, 놓고 열흘이 돼도 그대로고 오히려 말라버려요. 이렇습니다. 지금 형태가. 한번 채취를 해봤어요. 한번 따봤고요. 더 이상 성장은 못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벌써 이렇게 꽁꽁 얼었습니다. 느타리가 벌써 얼었어요. <laughs> 추워요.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요. 아, 참. 벌써 얼었어요. 자, 이거 보세요. 지금도 가다가 만나는데 이 아이는 지금 올라오던 아이고요. 먼저 올라왔던 아이들은 색이 연해지면서 그러고 말라가는데 지금 올라오는 애들은 이렇습니다. 지금 새로 올라오고요. 예쁘긴 한데, 그쵸? 예쁘긴 한데, 에이. 어차피 지금 이 조그만 것까지 채취하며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얘도 못 버틸 것 같아요. 그래도 얼마나 성장하는지 두고 가야죠.
또 한참을 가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느타리 버섯을 봤습니다. 아, 느타리 버섯들 지금 여기는 이렇게 올라오는 아가들도 있네요. 작은 아가들도 있고, 그렇지만 성장을 못할 것 같아요. 아까 말했듯이 이제는 느타리 버섯은 적고요. 나중에 한번 천천히 한번 며칠 있다, 아니 한 보름 정도 있다 한번 눈 내리고 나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자, 또 얼마를 가다가 이런 느타리 버섯을 봤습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아, 지금 성장하는 애들이 이렇게 많네요. 예? 예, 지금 이쪽 주변에는 지금 다 어린 아가들이 막 올라오네요. 야, 이거 진짜 너무 늦게 올라온다. 이제서 막 올라와요. 진작에 올라와야 되는데 아쉽다. 정말 아쉬운 아이들이네요. 아, 참. 아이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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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가 도와주질 않아서 이 모양이에요. 보이는 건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이 보고 다니는데 자라지 못하고 다요 애기 상태로 성장이 멈춰버렸으니 이거 어떻게 해요? 아이고, 오늘 이런 거 진짜 많이 봐요. 정말 정말 많이 본다. 제대로 성장하면 진짜 10kg 이상 뭐 그렇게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버섯들인데 다 요래요. 올해 너무 작아요. 올해 너무 작고요. 내년에 또 기대를 해야죠. 아, 바람이 너무 불어요. 아, 이거 바람이 불어가지고 안 되겠어요. 이제 내려가야지. 아, 이제는요, 작년같이 그 큰 덩어리 느타리 버섯들을 갖다가 겨울이고 뭐고 다니면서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올해는 큰 것들이 없어요. 다 조그만 것들만 자라지 못하고 붙어 있어 가지고요. 아, 이제는 이 느타리 버섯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되나 봐요.
야, 산에 갔다 왔더니 이렇게 또 서울의 지인분께서 또 쌀을 갖다 또 보내주셨습니다. 쌀이 좋다고요? 아, 쌀이 좋은 쌀이라고 하십니다. 아, 거기에 농사를 짓나 봐요. 직접 농사를 짓는 게 아니고 밭을 이제 빌려주셨나 봐요, 논을요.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여기 또 한 분이 또 이렇게, 아이고, 이거 환장하겠다. 와, 이거 봐요. 사과예요, 사과. 아유, 사과를 이렇게 전에도 한번 보내주셨는데 정말 사과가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또 보내주셨네요. 아유, 죄송스럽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하고요.